잇몸에 심한 통증이 생기거나 피고름이 나오거나 이가 흔들리는 지경까지 악화되었을 때야 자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풍치센터답게 한번 풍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풍치란 치아에 바람이 든 것처럼 이가 시리고 흔들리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는 우리가 흔히 치주질환, 잇몸병이라고 알고 있는 잇몸을 포함한 치아 주위 조직의 급성 또는 만성으로 염증이 생기는 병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잇몸병이 있는지 없는지 스스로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양치질을 할 때 칫솔에 피가 묻어나온다거나 잇몸이 빨갛게 부어있다거나 통증이 있다거나 그리고 잇몸을 누르면 고름이 나온다거나 물을 마셨을 때 치아나 잇몸이 시리다거나 치아에 치석이나 치태가 잔뜩 붙어 있다거나 입냄새가 심하게 난다거나 잇몸이 내려가서 치아가 예전보다 길어진 것처럼 보인다거나 이런 증상들이 있으시다면 풍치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잇몸병은 감염증이기도 하지만 생활습관병이기도 한데요. 보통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냥 방치를 하다가 잇몸에 심한 통증이 생기거나 피고름이 나오거나 이가 흔들리는 지경까지 악화되었을 때야 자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잇몸병에 걸리기 쉬울까요? 식생활의 경우 달고 부드러운 음식만 먹으면 치태가 생기기 쉬워지고 또 편식을 하게 되는 경우 영양 섭취가 고르지 못해서 몸의 저항력이 떨어져서 잇몸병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이외에 입으로 호흡을 하는 구강호흡 습관이 있으면 잇몸이 건조해지기 쉬워서 염증이 심해질 수 있고요. 이를 갈거나 이를 꽉 무는 습관도 잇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시린이 증상이라든지 잇몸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장 큰 위험 인자 중에 하나가 바로 흡연인데요. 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잇몸병에 걸리기가 쉽고 그 진행이 빠르기 때문에 치료를 해도 잘 낫지가 않습니다. 이외에도 당뇨병 같은 경우 몸의 저항력을 저하시켜서 잇몸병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고요. 여성의 경우 사춘기, 임신기, 갱년기의 경우 호르몬의 영향으로 치은염이 악화되기가 쉽습니다. 특히 갱년기 이후에는 여성 호르몬 분비 억제에 의해서 치은의 각화층이 잘 벗겨지기 때문에 매운 음식이나 따뜻한 음식을 먹으면 심한 통증이 생기기가 쉽고 또 골다공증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치조골 흡수가 급격히 진행돼서 치주염이 아주 급격하게 악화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잇몸병은 조기 발견과 치료 그리고 예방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관리와 유지가 필수적입니다.